흑염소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만 이천 원을 기록했던 흑염소 가격은 정상적인 가격이라 볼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높은 가격은 귀족고기로 자리매김되고 소비를 급격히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흑염소 사육산업의 거시적 관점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이겠습니다. 신규 흑염소 사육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급격한 폭등세를 보인 흑염소 가격은 기존 사육농가의 꾸준한 사육 확장에 힘입어 이월 이후 하락세로 돌아서게 되었습니다. 지난 오월 초 만 구천 원 전후에서 형성된 거세 생채 가격은 오월 중순 들어 만 팔천 원으로 하락하는 장세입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을까요? 어디까지나 예상치이지만 일 차 저지선으로 만 오천 원을 봅니다. 문제는 하락 속도이겠습니다. 시세가 하락하는 추세에서는 농가의 출하를 부추길 수 있습니다. 한 달을 더 키워 증체량을 높인다 해도 하락한 가격이 증체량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. 여름 성수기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락 속도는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다는 요인입니다. 최근 충북 한 한우 농장에서 구제역이 발생한 이후 확산되는 추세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됩니다. 밀식을 피할 목적으로 조기 출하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. 최근 충북 한 한우 농장에서 구제역이 발생한 이후 확산되는 상황에서 염소농장도 구제역이 발생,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됩니다. 그렇다면 일 차 저지선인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세 생채 오십 킬로그램는 삼십삼 점 사 퍼센트, 오십오 킬로그램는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전후의 수익률입니다. 그러나 만 삼천 원까지 하락한다면 오십 킬로그램 거세 생채 수익률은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전후, 오십오 킬로그램 거세 생채 수익률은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전후로 떨어집니다. 과거 이천십구 년 중 육천 원 또는 오천오백 원까지 하락했을 때 염소농가는 적자를 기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당시의 사육비용과 지금의 사육비용은 비교하기 어렵습니다. 물류마비, 국제곡물가의 폭등으로 사료비 또한 폭등을 가져왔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 만 이천 원까지 떨어지면 비거세는 손익분기점 언저리가 되고 오십 킬로그램 거세 염소 수익률도 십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사육비 산정에서 인건비는 계상되지 않은 만큼 비거세는 적자로 거세는 손익분기점 언저리가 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
적어도 만 삼천 원 이상에서 가격이 형성돼야만 흑염소 농장 운영이 가능하다는 말이겠습니다. 일 차 저지선이라 한 만 오천 원 아래를 찍을 가능성은 있을까요? 이천이십 년 이후 폭등세를 보인 것에 대한 반작용이 나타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구제역이 흑염소 농가에서도 발생함에 따라 여름철 성수기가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소비자의 심리적 부담이 적지 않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축산업에서 가격 등락 패턴은 늘 있기 마련입니다. 항상 이를 예견하고 판단하여 경영 기술을 발휘하여야 할 것입니다. 이미 오랫동안 흑염소 농장을 경영해온 농가는 이에 대한 경영 노하우를 축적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사육 경력 이, 삼 년인 농가는 당황할 수 있는데 그동안의 높은 가격은 정상 수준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사육비용의 절감, 미출하 염소의 품질 경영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.